이 세상에 머물러 있는 모든 존재의 마음에는 두려움과 사랑의 마음, 오직 이 두 가지만이 존재한다. 이 세상은 두려움으로 만들어진 세상이고 또한 두려움은 죄책감으로 인해 생겨나는데 자신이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 그때 품은 죄책감을 감추기 위해 몸이나 다른 존재들에게 그 두려움을 투사하는 것이다. 그러면 몸 안에 통증들이 나타나거나 사람들이 나에게 안 좋은 모습으로 다가오는 것이다. 이렇듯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세상의 두려움으로 일어나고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나의 두려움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그렇다고 내 주변만 말하는 것은 아니다. 텔레비전을 보면서 내 마음이 두려움으로 반응했다면 그 또한 나의 일이다. 어떤 상황을 보면서 나에게서 두려움과 분노와 슬픔이 느껴졌다면 그 상황을 언젠가 내가 경험한 것이고 그런 시간들이 주어진 것은 내가 온전히 용서하지 못하고 두려움의 시간 속에 갇혀 있었기에 내 앞에 다시 펼쳐진 것이다. 삶에서 그 시간들이 조금 용서되어 다른 존재의 경험을 통해 내 앞에 펼쳐진 것이다. 나는 온전한 용서와 사랑으로 그 시간들을 매듭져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다음 생에서 비슷한 일들을 나와 내 주변에서 다시 경험하지 않기 위해 나와 연결된 모든 존재들을 끌어안고 용서와 사랑으로 마무리되길 바라며 기도를 하고는 한다. 나에게 주어진 용서의 시간이다. 그리고 그 용서의 시간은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순간이라고 했다. 두려움으로 만들어진 시간들이 우리 앞에 펼쳐질 때 온전히 용서와 사랑으로 해제해야 하는 축복의 시간이고 구원의 순간이다. 그러니 어떠한 사건에서 누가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누구나 한 번씩은 가해자였고 피해자였다. 서로 번갈아가며 멈추지 않고 돌아가는 쳇바퀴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반복되는 경험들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곳에서 온전히 빠져나오는 방법은 용서와 사랑이라고 했다. 이렇게 내가 보고 듣고 느낀 모든 것들로 사랑의 삶과 두려움의 삶으로 인도되어진다. 그러니 내 안에 두려움을 만드는 상황에 머물러 있다면 그 자리에서 빨리 빠져나와야 한다. 안 좋은 것을 보고도 사랑일 수 있다면 좋겠지만 우리는 아직 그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우리는 거의 모든 것을 두려움으로 느끼고 그 마음으로 기적을 바란다. 그리고 몸이 아픈 사람에게는 돈도 멀리 도망간다고 했다. 몸이 아프다는 것은 사랑이 아닌 다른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몸도 사랑이 없으면 건강할 수 없는데 사랑 없이 기적을 바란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듯 싶다. 그리고 시크릿 같은 책을 수십 권 읽다 보니 그 책들에서도 기적을 만드는 것이 감사와 사랑의 마음임을 하나같이 알리고 있었다. 이런 종류의 책들이 세상에 나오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책들을 읽고 많은 기대와 함께 많은 꿈들을 꿨을 것이다. 종이에 기록하고 원하는 것들을 소원하고 원하는 것들의 이미지를 그려 우주에 띄워보내기도 하는 등 수십 수백 가지를 해보았을 것이다. 그런데 어떤 것들은 이루어진 게 있을 테지만 대부분의 것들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이니 실망감에 조금씩 놓아버리고 있지 않았을까 싶다. 답이 사랑임을 알아차렸다 해도 쉽지 않았을 것이다. 두려움에 좌지우지되어 산 긴 시간들을 사랑으로 바꾸기가 보통 일이 아니었을 것이다. 그렇게 용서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고서 두려움과 거친 분노를 품고 욕심만 내니 하나님이 도와줄래도 사랑의 빛이 없는 그곳으로는 아무것도 줄 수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좋은 방향에서 머물렀으면 하는 것이다. 마음에 평화가 생겨 좀 더 좋은 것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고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얻게 되고 더 많은 시간 감사한 마음을 품을 수 있게 되니 기적을 만들 수 있는 사랑의 빛이 커져가는 것이다. 이 우주에 기적을 만드는 힘을 가진 것은 오로지 사랑의 마음이다. 이렇듯 사랑이 기적이고 기적이 사랑임을 수십 번 강조하는 이유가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답을 손에 쥐어줘도 그 정답을 제대로 사용할 줄을 모른다. 손에 쥐어진 정답을 온전히 사용하지 못하고 또다시 정답을 찾아 이곳 저곳을 헤매고 이 책 저 책을 찾아 헤매고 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을 찾아다녀도 결국 그 존재가 듣게 되는 것은 사랑과 평화를 듣게 될 것이고 수많은 표현으로 풀어 헤쳐진 책들에서도 결국엔 사랑이란 답을 찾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칠흑같이 어두운 곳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그곳에 있는 코끼리를 만지며 누군가는 코끼리의 긴 코를 말하고 누군가는 꼬리를 말하고 누군가는 펄럭이는 귀를 말하고 누군가는 드럼통같이 넓은 몸통을 말하고 누군가는 뾰족한 상아를 지닌 것이 코끼리라 말하지만 결국 그들 모두는 같은 코끼리를 만지고 있을 뿐이다. 세상에 나와 있는 수많은 책들이 사랑을 각기 다른 방법으로 경험하고 표현한 것이고 내 안의 평화와 사랑이 답임을 얘기하고 평화와 사랑을 지나 온전한 고요 속에 머물러야 함을 말하는 것이다. 내 안의 사랑이 정답이고 이미 내 안에 답이 있다. 그런데 시간이 필요하다. 그 사랑이 온전히 채워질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을 견디지 못하고 전자기장의 장난에 에고의 장난에 휘둘려 또다시 무언가를 찾아 나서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었다. 내가 두려움으로 바라보던 세상과 나를 용서하고 사랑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매일매일 조금씩 그 마음이 채워지도록 나아가는 것이다. 이것이 기적을 만드는 가장 완전한 방법이다. 그리고 이미 내 안에 그 기적을 만들 수 있는 가장 완전한 답이 있다.